계란이 뭐 숫자가 써졌어.
이게 날짜요.
날짜. 지금 계란이 <clears throat> 농가에서 이 마트로 나오는데 금방 오늘 나온 거 안 나와. 자, 한 판 넣었어. 30개.
나도 넣습니다요, 형님. 10개만 더 넣을게요. 이것도 뜨겁겠는데? 응?
어허, 괜찮아, 그냥 그렇게 해요.
안녕하십니까, 먹두리 채널 백성환입니다.
둘째 백성철입니다.
셋째 백성열입니다.
마을 청년회장입니다.
오늘은 참으로 계란을 한 100개 삶아봤습니다. 원래 이 동생이 달걀에 또 자신이 있다고 그래서 오늘 한번 같이 한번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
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형 콜라.
잘 까지네. 잘 삶아가지고.
야들은 물을 먹네.
물 먹는 하마 아니야. <laughs>
야, 너
까진 거부터 먹어야지.
잘 안 까지려고 그러는데 어떤 놈은.
콜라를 빨리 먹으면 계란이 <laughs> 질렸다는 거니까 콜라 천천히 드세요.
콜라 안 먹었어. 나 물 먹었어.
계란 너무 삶았네.
그래? 응.
이게 형 편도도 아프다면서 이거 좀 보드랍게 삶아야지. 이게 내 말을 안 들으면 이렇게 돼.
몇 개 못 먹었는데?
<laughs> 먹는 데까지만 먹어봐. 계란이 왜 이렇게 큰 거야, 근데 갑자기.
<laughs> 아니,
갑자기 커져버렸는데.
이게 사람 마음이. <laughs> 야, 너 아까 그랬지? 뭐 저거 하니까 몽땅 넣어놓으니까 계란이 왜 이렇게 작냐고, 메추리알 같다고? 근데 이제 먹으려고 보니까 이제 왜 이렇게 커졌냐고? 야, 콜라를 벌써 먹으면 어떡해. 진짜 말해놓고는, 씨발, 뭐, 이거 환장하네.
콜라를 먹는 게 아니고 물을 먹었어요.
물 먹는 게 낫다요. 잘 먹었는데?
야들 없어진 것 봐. 나 한 판 갖고 둘이 먹구나. 나 이렇게 두 개 먹었어? <laughs>
형!
그러면
난 몇 그는, 저거는.
그러면 이리 줘, 더.
예?
이리 주라고.
아니, 근데 형끼는 이쪽을 먹었어야지.
그러면 먹어, 지금.
아무거나 먹어.
아, 내가 이거 먹을 테니까 그럼 먹어. 그냥 몇 개 먹은지 알지.
한 10개 먹어버렸네, 내가.
내가 지금 5개 땡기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요.
응?
<laughs>
형 2개. <laughs>
나 두 개 먹어.
<laughs> 위에가 세 개가 있었어.
그래요.
여기도 세 개 있고, 여기도 세 개.
응.
안 그래, 형 2개밖에 못 먹었어.
아니요, 맞아요.
<laughs>
<laughs> 세 개 있었어.
두 개 같은 경우.
왜 세 개 있었어?
일로 와, 진석아.
고맙다.
진석아, 너도 계란 먹어. 일로 와, 계란 먹어. 삼촌이 까줄까? 네가 까먹을 수 있냐?
까먹을 수 있어요.
까먹을 수 있어? 까먹어봐. 콜라 줘, 사이다 줘, 물 줘.
어, 콜라요.
그거, <clears throat> 솔직히 계란만 먹으면 먹는 소리도 안 나.
콜라. 잠깐만. 자, 여기다 탁 대. 어. 내가 계란 장난 아니다. 와.
진짜. <laughs> 아니, 계란이 점점 커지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어? 응?
맛있지?
네.
몇 개 먹을 수 있어, 저?
음, 먹을 수 있는 만큼이요.
응, 그래.
먹을 수 있는 만큼?
먹기 싫으면 먹지 마. 많이 먹으면 짜구나. 너무 많이 먹으면.
네.
얘가 바로 저기 지장이 청년회장 김승군이 둘째 아들 김진석입니다.
형 1호 팬도 붙여줘야지, 1호.
작년 <clears throat> 꿈이 비행기 왔는디야. <laughs>
그런 무모한 짓은 하지 마.
비행기 조종사.
<laughs> 그럼 안 돼.
아니, 해. 할 수 있으면.
형님, 종환이한테 빨리 전화해요. <laughs> 형님.
왜?
어, 너는 까주고 있냐?
전화해요. 아니, 내가 먹고 있는데 안 까져. 내 거가 안 까져. 까져? 삼촌이? 네가 나보다 더 잘 까는 것 같아. 예.
옛날 같진 않네.
예. <laughs>
<laughs> 어? 어?
아따, 소금을 또 많이 찍어버렸더만.
아야,
형, 엄청 짜네.
옛날 같지가 않아.
어?
못 먹겠다. 나는 다 먹었어.
형, 알만 빼먹었어?
뭐?
요렇게 <laughs> 네 개만 더 먹으면 되겠네. 알만 딱 빼먹으면.
그게 뭔 소리야?
딱 보면 편하잖아.
아니, 위에 있었잖아.
아니, 근데,
야, 승곤이 더 주라고 하잖아. 네 개 줘. 아직 멀었잖아, 너. 뭐 20개를, 20개 먹게 생겼네, 어쩌냐, 너만.
20개는 먹은 것 같아, 지금. 20개는 안 먹어도 13개는 먹었지. 야, 맛있다.
아따, 김 사장. 새지 말고 얼른 먹어봐, 좀.
아니, 그게,
아유, 난 다 먹었다.
아니, 계속 먹으면 안 되고, 시간은
다음부터 계란 먹방 하자고 하지 말아라. 이거, 씨발, 내가. 이건 아니다, 이건.
색깔이도 진짜 너무 많이 삶았다. <laughs>
아, 이렇게 먹으면,
볼 때는,
이제 안 까지네, 좀.
마른 게.
근데 이거 안 까진다니까.
안 까지고,
마른 게.
다음에는 까가지고 오자요, 뭐.
예?
아이, 한 번만, 이거 마지막에, 이거 뭐야, 어떻게 이걸,
또 오자고요?
사도 안.
야, 삼촌
네?
못 먹었으면 먹지 마.
옛날에는 막 계란 하나 먹기 엄청 힘들었어.
나중에, 씨발, 입에서 닭똥 냄새 난다, 이제.
너만 할 때 우리는 계란이 귀했어.
예전에 우리 어머니가 계란 후라이 이러면 아버지가 와서 드시고 난 다음에 남겨놔야 계란 후라이를 먹었어. 계란 있을 건지, 이게. 그러면 동생들은 그냥 쳐다보고만 있는 거예요. 얼마나 남겨준 거야. <laughs> 그 눈이. 근데 아버지는 뭐, 이거 계란, 그 큰 덩치 이거 계란 후라이 해봤자 뭐 아무것도 아니지 뭐. 예. 응? 그래도 그 조금 내주면 그냥 먹으려고 그냥 정신없어.
계란도 사 먹는 게 아니고 키워서 그 알라 먹었잖아.
자, 잘 까진 놈으로서 어떡해.
우리 소주 끓이면서
아, 형님 <laughs> 드시고, 내가 까서 먹을게. 여기 있어, 여기 많이 있어, 좀 더.
어째 좀 먹을만하냐? 계란?
아니.
야는 잘 먹네, 그래도.
승군형 닮았나 보구만. 어?
야, 까달라고 하니까 까주는 거요.
아니, 아니, 난 까지 말고 형님 좀 드세요.
나는 그만 먹은다니까?
어, 그래?
이미 선언했어.
그래?
14알 없어졌구만, 여기 14알.
내가 <laughs>
근데 내가 야 두 개 주고, 차 하나 주고, 세 개 빼면은 11개 먹었구만.
세 알짜리 먹었, 세 알짜리.
세 알째야? 너? <laughs> 누구한테 받아서 세 알째 먹었어?
얘 한 개, 얘 두 개요.
어, 어, 그래? 삼촌이 너 하나 줬잖아요.
예.
야, 그리고 콜라에 계란 먹을 일이 아니야. 왜 그러냐면 이 콜라가 콜라 맛이 안 나.
그래?
계란을 먹으면 아무, 아무 맛이 안 나. 니 조금만 먹어봐.
형님, 형님, 이게 콜라 계란을 먹었는데 콜라를 딱 들이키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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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사이다 먹을래.
그럼 트름이 안 나와. 희한하네. <laughs>
아이,
이게 희한하네.
이제 속에서 부글부글 끓을 거야, 아마.
다시 한번 먹어볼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예?
이게 콜라 맛이 안 나.
속에서 부글부글 끓는다고.
아이, 이거 확 흡수하니까 그래. 응?
오이씨, 이거 큰일 났구만.
정원아, 일로 와.
2호 빨리 와, 2호.
일로 와, 아들.
응.
야는 내 대타요. <laughs> 바로 <clears throat> 말도 않고 그냥 때리하고 까버리냐. <laughs> 손놀림 봐봐, 손놀림.
야, 콜라 줘? 사이다 줘.
벌써 손놀림이 그냥 먹어. 까줄게, 까줄게. 까줄게. 아이.
학교 갔다 왔어?
네.
재밌어?
아니요.
재미없어?
에라이씨.
아니, 재미없다 그러면 어떡해.
야, 학교가 재밌어서 간 사람은 애들 중에 몇 명 없을 것이요. 먹는 것이 재밌지, 야는 지금 한참.
안 나온다요.
자,
아, 여기까지 먹었는데.
그지?
예.
이거 뭐 계란이 이렇게 생겼어.
희한하지? 삶았는데 좀 저것이 있어.
자, 손 봐, 손 두꺼운 것 봐.
먹어, 아들.
이 껍질만 넣었잖아.
천천히 먹어. 소원 넣었어.
버려.
형, 천천히 먹을 만큼만 먹어.
가서 뛰어놀아, 이제 또.
야, 콜라 더 먹고 가. 콜라는
잘했어. 잘생겼네, 생기기는.
여기 있잖아. 어? 자, 따라서 먹어. 잉? 먹을 만큼.
아들,
네?
많이 먹어.
예. 콜라.
콜라? 어.
콜라 좀 주라.
계란 더 먹고 싶으면 또 못 먹을 거야, 형님. <laughs>
너는
앉아서 쪼글쳐 앉아서인가? 이제 트름 나오네.
아, 잘 먹었어.
<clears throat> 김치 하나 줘?
근데 너무 많이 남은 거 아니야? <laughs> 반절도 못 먹은 것 같아?
반절은 먹었구만요.
나는 한 20개는 먹었지. 응? 20개는 먹었어. 응.
아니, 20개는 먹었으면 그러면 나는 뭐 먹었디야? 계란 쌓인 것은 내 거고 똑같은데. <laughs>
봐봐, 여기 제발. 그러면 지금
33개 있었어. 저기 33, 33, 얘가 34.
이쪽으로 또 왔잖아.
왔어. 그쪽으로 갔어. <laughs>
아, 그랬던가?
많이 왔잖아.
한 20개 먹었다고 치자.
근데 승근이 형 거는 아까 승근이 형 거하고 이쪽에 치면 있지 않다.
응?
다 먹었지 이제 종원아? 어. 됐어 이제. 가 뛰어놀아. 어. 콜라랑 갖고 가 뛰어놀아. 저 진석이 형이랑 같이.
더 먹을 거야?
잘했어.
응.
응, 그만 먹. 나는 고기가 맛있대요. 고기가 맛있는 걸로 판매.
계란은 별로 맛이 없지? <laughs>
그만 먹어라. 배부르면. 양 찼으면 그만 먹어. 이제 그 억지로 먹을 거 없어. 이거 우리 많이 먹는 먹방 아니야.
아니, 이거 좀, 아니, 그러니까,
싹 모아 이제.
아,
이걸 좀 그냥 한번 그지 먹으려고 했더니 좀 힘드네, 이제, 힘드네, 이제.
안 돼. 그 먹지 마.
네?
그렇게 해갖고 먹을 일이 아니야. 적당히 먹고 가서 일해야지. 아따, 100개는 무리다. 응.
너무 많이 남았네.
아니, 몇 개나,
동네 사람들, 지나가는 사람들 <laughs> 저기 들고 다니면서 하나씩 줘야겠네. 어?
야, 아니 하나씩 더 먹어. 두 판은 먹어버려야지. 끊임없이 아니 이거 먹어야 정상이야.
두 판이 아니야. 그 두 판이면 이거 셋이니까. 아, 그냥 놔둬, 형, 일단.
먹으려고 그래?
먹고 있는지.
먹고 있는지 또 왜 빼, 형.
아니, 두 판 먹으려면 여기다 10개를 맞춰놔야 두 판이거든.
그래, 맞아.
그잖아.
응.
세 판 10개를 삶았으니까.
그러면 70개 먹는 걸로 하고 딱 먹어, 그럼. <laughs>
예?
응?
아, 두 판만 먹는 걸로 해요. 너무 많아.
그러니까 먹방인데. 좀 어느 정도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유.
아이고, 승건이 형 잘 먹네요. 그래도.
성출이 입 꼭 닫고 있어라. 닭똥내 난다.
성출이 잘 먹네, 먹기는. 너 거식 있지? 점심도 잘 안 먹었지?
먹었어.
이게 조금씩 찍어서 먹으면.
나는
라면 먹고 왔어, 라면.
아, 너?
무조건 무조건 먹어, 나는. 이거 찍어도 먹어야 해.
이러면 안 까진 게로 까서 먹어.
원래 계란을 저거 뭐요, 무 단무지 살짝 말린 것 같은 단무지 있잖아요. 그거다가 먹어도 맛있더만.
잘 안 까지네, 근데.
잘 먹네.
식어버리니까.
근데 형님 자리는 어떻게 잘 맨 처음에
어?
글로 간 것이 아니고 맨 나중에 글로 갔나?
뭐가?
계란 잘 까지는구만.
안 까져.
아까 더덕더덕 안 까지는 건 더럽게 안 까지더라고.
하나만 먹던 거 누가.
<laughs> 왜 하나를?
아니, 10개, 두 판. 두 판은 채워야지.
<laughs> 가위바위보 해서 한 번에. <laughs>
내가 먹을게.
예?
<laughs> 내가 먹을게.
야, 종승아, 빨리 와.
내가 하나는 더 먹을게. 이러면 안 까져, 잘.
야, 계란.
그러니까는 젊었을 때는 그렇게 먹었는데 지금은
일로 와.
세 개는 먹을 수 있지?
아, 아직 안 늙었어, 아저씨.
더 줘?
글쎄, 세 개는 먹어요. 많이 먹고 그래요.
<laughs> 해롱아,
늙기는 뭘 늙어.
세 개는 먹을 수 있지? 그렇지.
애들도 세 개는 먹어.
미안하다.
야, 그렇게 잘 먹는 종환이도 두 개밖에 못 먹어. 뭔 소리요. 계란 없어진 건 60개인데 합쳐보니까 한 100개 먹은 것 같죠. 이게 콩알이 생겼어.
<laughs> 승곤이 형 한 20개 이상 먹었으니까.
23개.
23개 먹고, 이 동생 한 15개 먹고, 저 10개 먹고, 저 애들 둘이서 5개 먹고, 저거 지나가는 객 2명 6개 먹고, 나머지는 이 동생이 먹은 걸로. 오늘 계란 먹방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배는
아이고,
아이고, 진짜.
엄청 고프네.
이게 진짜 못 먹겠네.
<laughs>
아이고.
<laughs> 30개를 못 먹겠네.
야, 먹어봐.
나 원래 계란은 좋아해요.
야,
대학 다닐 때 잘 먹었어요.
그래요, 빨리 먹어.
예.
해롱아.